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오브 탱크 브랜드 파이널 2016이 다가옵니다. 블리즈컨 2016의 날짜가 확정되었습니다. 5월 3일 네버윈터와 더 메이즈 엔진의 확장이 출시됩니다. <laughs> 브랜드파이널 2016이 4월 8일부터 4월 9일까지 폴란드의 바르샤바에서 개최됩니다. 이것은 무료 이벤트이며 지금 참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올해 무료 선물 뿐만 아니라 사용자들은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는 VIP 티켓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블리즈컨 2016이 11월 4일부터 5일까지 미국 애너하임에서 개최되며 티켓은 4월 21일 12, 12시부터 4월 24일 3시까지 구입 가능합니다. VR 게임에 대한 정보는 없지만 블리즈컨 2016에서 VR 게임 개발에 관한 질문을 받을 것이 거의 확실하며 이것은 그들의 계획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퍼펙트 월드 엔터테인먼트는 네버 윈터 더 메이지 엔진의 확장이 5월 3일부터 엑스박스 1에서 이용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엑스박스 1 사용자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직 한 달이 남았지만 3월 15일 PC에 출시된 확장을 통해 미리 게임플레이 및 업데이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